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라면 뭐 사실 국내에서 실거래를 위해서 나온 코인들이 있잖아요.
네네.
뭐 페이코인이나 밀크.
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말 유명한 연예인이 나와서 막 이 둘을 비교해가면서 뭔가 떠들어댔다. 이거는 시세 조작으로 잡힐 수도 있는 거겠네요.
그렇죠. 가능하죠.
그게 미국 법상 관점에서는 가능한 거죠.
아, 미국 법상.
예.
아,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아직까진 그런 선례는 없었어요.
어,
SEC는 뭐 리플을 상대로 소송을 하기도 했지만 우리나라는 지금 금융위원회나 뭐 금감원에서
음,
네.
증권이라고 보거나 이렇게 유권 해석을 한 사례는 아직 없기 때문에 논란이 있을 수 있죠.
음, 어,
오히려 요즘에 보면은 그 뭐 금융위원회나 아니면 청와대 뭐 국무조정실 기자회견을 하고 하는 거 보면은 금융투자자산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기사를 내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있으셔가지고 예, 비슷하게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 뭐 만약에 제가 인플루언서면 그냥 막 이거 사세요 이렇게 해도 뭐 전혀 문제가 없는 거네요.
예. 심하다고 생각하면은 사기로 우유를 하겠죠.
예,
자기가 어떤 경제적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속이는 거잖아요.
네, 음,
진도지 코인이 개발자가 자기가 이만큼 사놓고 이게 뭐 엄청난 거가 되는 것이냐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엄청나게 늘었는데 그렇게 오르자마자 바로 다 팔고 도망가 버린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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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그거를 이제 법리상으로 사기로 이제 우유하는 그런 방법을 내겠죠 아마.
진도지 코인은 사실 지금 처벌 규정이 없다라는 뉴스를 제가 얼핏 봤었거든요.
맞아요. 네. 그 사람이 어떤 기망을 어떻게 썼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네,
그 사람이 만약에 없는 걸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거짓말을 했다면은 이제 좀 달리 볼 수 있겠는데, 지금 이제 보는 것만으로는 이제 진도지가 어쨌든 도지에서 이제 진돗개가 추가된 거니까 그냥 사람들이 뭔가 있는가 싶어가지고 이게 산 거지, 뭐 어떤 그 사람이 지금 거짓말을 한 게 드러난 게 없잖아요.
음, 음, 예, 음, 음, 음. 아, 그러네. 거짓말한 건 없네.
자산이 오르니까 자기는 그냥 판 거예요, 개발자는.
팔고 그냥 빠진 건데.
지금 진도지가 이게 도지코인처럼 뭔가 이렇게 좀 이름이 비슷하다는 그거밖에 없으니까.
이 사람이 그러면 뭐 상장된다 뭐 이런 식으로 거짓말하거나 이런 것도 없고 그냥 팔고 이용자들은 돈 보내고 진도지 코인 받고 그게 끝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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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죠.
이것도 뭐 상장된
근데 이제,
어,
것도 아니고 그냥 어디 조그마한 그런 데서 이렇게 이더리움이랑 교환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그쵸. 그냥 ICO 했네요, 혼자.
그런, 뭐, 그럴 수 있냐. 아니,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사람이 본인 트위터에 진돗개가 울고 있는 사진을 올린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어, 예.
그러고서 도망간, 이건 솔직히 그냥 투자자들도 조금 문제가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가상 자산이라는 게 이게 어떤 객관적으로 이렇게 측정할 수 있는 지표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사실.
예. 그 백서 하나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제 그 백서라는 거는 아까 말했듯이 A라는 회사가 A라는 사업을 하면서 A라는 코인을 쓴다. 이렇게 했을 때 그 전반적인 사업을 이제 기술한 걸 백서라고 하는데, 알트코인 중에 상당수는 그런 게 있지만 뭐 비트코인, 도지코인 이런 건 그런 게 없어요. 왜냐면 걔네들이 사업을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아니, 백서는 다 있을걸요? 도지도 백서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백서가 있는지 없는지가 아니라 사업이라는 것 자체가 연가가 돼 있으면 이제 그게 객관적인 가치가 평가가 되겠죠.
아, 사업이 있다 없다? 아, 아, 음, 예,
어느 정도는. 근데 비트코인 이거는 뭐 사업이 연관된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도지코인도 이 화폐의 가치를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도구가 없잖아요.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결과적으로 그 사람들의 어떤 이 화폐에 대한 믿음이라던가 이런 그 전반적인 정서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일론 머스크라던가 이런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이 좀 만드는 게 기존에 이렇게 딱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라고 해서 다 용서되는 그런 걸로만 볼 수 있느냐.
예, 네, 음, 예,
정리를 하자면은, 자, 주가 조작이라는 거는, 주식이라는 거는 객관적인 가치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가능성을 높게 봐가지고 높게 평가할 수도 있고 낮게 평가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기업이라는 게 있고 기업은 자산이 있고 자본이 있고 수익이 있고 뭐 손익계산서를 맨날 만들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화폐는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말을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거짓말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아, 원래 믿을 만한 것이 없었으니까 처음부터 신뢰의 대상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그죠? 예, 예, 맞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오히려 주가 조작보다 이 가상화폐에 대한 어떤 그런 좀 이렇게 큰 허풍 같은 거는 조금 더 이렇게 좀 엄격하게 봐야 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음, 음,
여기 보니까 진도지 같은 경우는 급락 사태 전에 소각돼서 가격이 폭등했다고 되어 있어요.
예,
그러고선 그거를 자기가 보유하고 있던 걸 또 팔고 나갔나 봐요. 토큰이 ICO 이게 뭐 이렇게 뭐 백서 같은 데 보면 토큰 배분 계획이 써 있어요.
예,
네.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자기가 이제 쓰기로 했던 그 생태계 조성 기금으로 추정되는 A, B, C로 이렇게 물량을 나눠놓고서는 A, B, C 물량을 그 실제로 그렇게 쓴 게 아니라 소각시킨 거죠. 그 부분은 사실 사기의 소지는 있지 않을까.
음,
소각시키면 당연히 가격 오를 거 아니에요.
네.
오르고선 자기 가지고 있던 거 판 거죠.
그리고 소각시키면서 또 소각시켰다고 엄청나게 자랑을 이렇게 막 홍보를 하지 않았을까요?
음,
그럼 더 이게 가격 오를 거다.
음,
요즘에 이제 이렇게 가상자산에 대한 이 시세 조종을 처벌하는 법규가 없으니까 이제 그 여당 그 의원들이 이용우 의원 등 20인이 발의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가상자산법 이렇게 해가지고 정의는 예전에 이제 그 특금법의 정의랑 이제 거의 비슷하고요. 그 내용도 이제 뭐 일반적인 내용이 달려 있는데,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될 만한 부분이 시세조종 행위, 요거를 이제 규제를 해 놨더라고요.
네,
상세한 이제 법이 어떤 식으로 제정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미정인 상태니까 뭐 대략적으로 보면은 그 자본시장법의 주가 조작 행위 있지 않습니까?
음,
그거보다 더 엄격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건이 더 많아요.
어,
그러니까 물론 자본시장법의 그 주가 조작 행위가 굉장히 추상적으로 되어 있는 건 맞아요. 그렇다고 해서 가상화폐에 관련한 시세 조종만 더 이렇게 타이트하게 볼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좀 들긴 합니다.
음, 음,
형벌 자체도 조금 더 전반적으로 보면 조금 더 낮게 돼 있는 게 뭐냐면은, 자본시장법에서는 취한 이득액 있잖아요. 취한 이득액이 일정 부분이 넘어가면은 형이 더 강해져요. 그러니까 그 이득에 따라서 형이 차별화돼 있어요.
음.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이 가장 낮은 수준으로 돼 있어요. 1년 이상 유기징역 요거로만 딱 돼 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이게 근본적으로 이제 법안이 두 개가 있어요. 이용호 의원안이 하나가 있고 김병욱 의원안이 하나가 있는데 둘 다 시세조정 조항은 들어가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시세조정을 근본적으로 다르게 보는 이유는 자본시장법상의 증권하고 가상자산이라는 거하고의 그 성격 자체가 기본적으로 다르다라고 보는 거죠.
음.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알트코인이라는 건 뭐 많이 얘기하잖아요. 유틸리티성이다.
음.
또는 상품권과 비슷한 용역과 상품 재화와 교환할 수 있는 권리로서 이제 기능을 하는 거니까 오로지 증권적 성격만 갖고 있는 게 아니고 가치가 증가되고 감소될 수는 있을지언정 그것을 애시당초 자금 조달을 목적으로 한 증권과는 좀 다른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전제가 깔려 있는 것도 있고 이게 약간 IT적인 성격이 크니까 예를 들면 게임 아이템을 누가 시세 조작한다고 그래서 그걸 처벌하거나 하진 않잖아요.
네. 음. 네. 음.
게임 아이템도 그럴 수 있는 건데 알트코인은 게임 아이템과 자본시장법상 증권의 중간적인 영역 정도에 있다고 사실 보는 게 어떻게 생각하면 저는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처벌의 수위를 자본시장에서 논의하는 것과는 좀 훨씬 약하게 하는 거 아니냐.
약하게. 음. 음.
사기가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만약에 돈을 빌렸어요. 근데 내가 정말 그때는 잘해보려고 했는데 돈을 빌렸는데 어떻게 사업이 좀 잘 안 돼가지고 못 갚았어요. 이런 경우도 사기로 의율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니, 그렇죠.
예.
예.
근데 이런 경우까지 그렇게 막 실형이 나오고 그러진 않는데 이제 사기가 다른 종류가 있잖아요. 막.
저는 사기를 세 종류로 구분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진짜 속여가지고 뭔가 해먹으려고 하는 사기 하나.
맞아, 맞아.
그게 전형적인 사기죠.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하려고 하려고 어떻게 아둥바둥 했는데 결론적으로 안 나왔어, 뭐가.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기가 되는 경우. 그리고 마지막은 잘 될 뻔했는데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흐지부지 돼가지고 결과가 안 나와서 사기.
음, 음.
그 사기 종류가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냥 생각을 혼자 개인적으로 했거든요.
이 일론 머스크랑 내가 이 우주 비행에 대한 내 부품을 공급한다.
음.
이러면서 사기를 쳐가지고 돈을 5천만 원 가져간 거예요. 근데 완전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음, 음, 음,
이러면 실형 나와요.
제 생각에는 의도를 입증하기 어렵잖아요.
음.
그 사기라는 게 처음부터 그런 고의가 있었다는 거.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입증 안 된 부분은 사실 좀 형량이 낮아질 거잖아요.
음.
뭐 위법성이 인정되더라도 애매한 부분들은.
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인식을 갖게 되시는 거 아닐까요?
장시간 머스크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또 결국은 우리 또 암호화폐로 넘어갔는데, 예.
그러니까 또 다음번엔 탈피해봐야 되겠어요.
예, 탈피한 이제 암호화폐 얘기 좀 그만하고요, 당분간은.
<laughs>
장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